권경률의 노래하는 한국사. 고려 중기의 대문호 이규보를 저는 무척 애정합니다. 시풍이 호탕하고 인간미가 넘치거든요. 이규보는 자기 삶을 편안하게 노래합니다. 페이소스가 진하게 풍깁니다. 때로는 웃음을 주기도 합니다. 이규보의 시문집 동국이상국집에 재미난 율시가 실려 있습니다. 절화행입니다. 제가 번역해서 읊어보겠습니다. 모란꽃 이슬 머금어 진주 같은데 신부가 꺾어들고 창가를 지나다 방긋 웃으며 낭군에게 묻기를 꽃이 예뻐요? 제가 예뻐요? 장난기가 동한 낭군이 답하기를 꽃이 당신보다 더 예쁘구려. 그 말을 듣고 토라진 신부, 꽃을 밟아 뭉개면서 말하네. 꽃이 저보다 예쁘다면 오늘 밤은 꽃을 안고 주무세요. 신랑이 아주 간이 크네요. 꽃이 신부보다 더 예쁘다니. 미친 거 아닙니까? 죽으려고. 사랑꾼 남편이라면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되겠죠? 마지막 구절이 웃깁니다. 금소화동숙. 오늘 밤에는 꽃과 동침하구려. 재치가 넘치지 않습니까? 이규보가 어떤 시인인지 느낌이 오죠? 이규보는 좋은 선생님이기도 했습니다. 이규보의 백운소설에 구불이체가 나옵니다. 시에는 아홉 가지의 마땅하지 않은 체가 있다는 것입니다. 시 한편에 옛사람의 이름을 많이 쓰는 것은 재귀 연거체라고 합니다. 귀신을 술에 가득 실었다는 뜻이죠. 옛사람의 식구를 함부로 가져오는 것은 도둑질인데 그 도둑질조차도 능숙하게 하지 못하는 것은 졸도 이금체라고 합니다. 서툰 도둑이 쉽게 잡힌다는 뜻입니다. 설갱도맹체는 구덩이를 파놓고 그곳으로 맹인을 인도한다는 뜻입니다. 어려운 글자로 과시하여 다른 사람들을 현혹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밖에도 여섯 가지가 더 있습니다. 요즘 글쓰기 교실에 다니는 분들이 많은데요. 글이나 시를 이규보처럼 인간미 넘치게 쓰고 싶다면 백운소설에 실린 구불이체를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올겨울은 유난히 춥고 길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이번 겨울도 지나갈 겁니다. 그리고 봄이 오면 예쁜 꽃들이 피겠지요. 꽃 피는 봄을 기다려봅니다. 오늘도 제 역사 이야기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우리 함께 역사요.